안녕하십니까. 12월 2일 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늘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의 능력과 도우심을 얻으시는 귀한 하루 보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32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 말씀이고요. 금송아지 숭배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나타나는 아론의 모습, 이스라엘의 모습, 그리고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신앙인으로서의 삶이란 어떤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 보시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이제 출애굽기의 새로운 국면으로 넘어갑니다. 지난주 토요일까지 우리가 성막의 설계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마지막을 안식하는 것에 대한 가르침으로 끝내시는 모습을 보았는데, 문제는 그동안에 시내산 위에서는 모세가 성막에 대한 가르침을 받고 있는데 시내산 아래에서는 금송아지를 숭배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이 아론과 이스라엘 그리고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진정한 신앙이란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우상 종교가 어떻게 발생하고 어떤 모습을 갖게 되는가가 아주 잘 나타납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간 지 40일 지났습니다. 한 달하고도 조금 더 넘었는데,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건데 그 기간을 기다리지를 못합니다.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이 아론에게 무엇을 요구하느냐? 신을 만들 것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상 종교에 의해서 이리저리 휘둘리는 어리석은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런데 아론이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40일 전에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인이 이스라엘 하나님을 뵙고 그 발 아래는 청옥을 편 듯이 하늘같이 청명한 것을 경험을 한 사람이고요. 하나님 앞에서 뵙고 먹고 마신 사람 중에 아론이 있었죠. 그렇다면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서 이러한 요구를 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다려봐. 지금 모세가 다시 와서 하나님의 언약을 받아올 거야. 너희가 왜 이렇게 서두르느냐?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론은 전형적인 우상 종교의 모습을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우상 종교의 첫 번째 특성입니다. 백성들에게서 금고리 재물을 빼앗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모든 삶을 공급해 주시는 분인데, 그에 비해서 우상 종교에서는 금고리로 상징되는 재물을 빼앗습니다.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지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하며 자원하는 마음으로 재물을 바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다 가지고 와 하는 명령에 의해서 따르는 게 아니라고요. 그런데 우상 종교에서는 이렇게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내는 것이 우상 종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들죠. 이것은 지난 토요일 마지막에 제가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하나님께서 돌판을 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친히 손가락으로 쓰신 돌판을 주십니다. 돌판과 송아지 형상을 한번 상상으로 비교해 보세요. 거룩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무슨 돌판 같은 거 주시냐 싶지 않습니까? 그에 비해서 이 조각칼로 새긴 송아지 형상은 아주 예술적이고 아주 번쩍번쩍하고 화려해 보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상 종교와 참신앙의 큰 대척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어느 것을 더 좋아합니까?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써놓은 돌판을 좋아하느냐, 아니면 조각칼로 새긴 금송아지를 좋아하느냐? 예, 사람들은 조각칼로 새긴 금송아지를 좋아한다는 거죠. 그리고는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여호와 하나님을 거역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나는 하나님을 따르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우상 만드는 방식으로 하나님 섬기겠다고 하고 있죠. 하나님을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모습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라 하니 마음대로 여호와의 절일 선포하고요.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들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이것은 전형적인 우상 종교의 방탕함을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이 당시 우상 종교의 제의를 보면 굉장히 방탕하고 음란하거든요. 그런 모습이 여기서 나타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 어떤 식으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는 것이 규정이 확실하게 주어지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음대로 번제 드리고 화목제 드리고 그리고 앉아서는 먹고 마시고 일어나서 뛰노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자기들이 애굽에서 봐왔던 종교를 다시 재현한 거죠. 애굽에서는 태양신 라를 섬겼다면 태양신 라 대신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선포하고 그 제의는 똑같은 거죠. 그런 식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어떤 것으로 정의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재물과 번영에 더 관심을 가지는 모습은 우상 종교의 전형적인 모습이고 어리석고 파멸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보신 하나님이 산 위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내려가라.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이 표현 매우 재미있습니다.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백성이 부패하였다. 이거는 내 백성 아니다는 말씀인 거죠. 지금까지 언약을 맺으면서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갑자기 표현이 바뀝니다. 네가 인도해냈고 너희 백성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표현이죠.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40일 만에 그 명령을 떠나지 않습니까? 그러니 속히 떠났다는 말씀이 맞는 말씀인 거죠. 그리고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목이 뻣뻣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 앞에 숙이지 않는다는 말이죠. 교만하다는 말입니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너는 지금 나와 이스라엘의 언약을 중개하기 위해서 여기 와 있는데 저들이 언약을 벌써 깼다. 이 언약은 깨졌다. 그러니까 내려가라. 저자들은 내가 다 죽이고 너부터 다시 시작하겠다. 너를 아브라함과 같은 존재로 삼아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겠다고 하시는 거죠. 이런 사태가 왜 일어난 것입니까? 결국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행하신 일과 홍해를 가르신 일, 광야에서 인도하신 일, 그리고 시내산에서 맺으신 언약, 그리고 아론의 경우는 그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먹고 마시기까지 했던 그 놀라운 경험을 잊어먹었기 때문이죠. 언약을 잊은 겁니다. 언약을 잊음으로 인해서 멸망의 위기가 이스라엘에게 닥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잊어버리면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아무리 큰 힘을 가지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모인 큰 백성이라 하더라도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확인해야만 되는 것이죠. 이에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주의 백성, 당신의 백성이라는 말입니다. 앞에서 뭐라고요? 너희 백성이라고 하셨잖아요. 하나님이 너희 백성이다. 그런데 모세가 아니라고, 내 백성 아니라고 주님의 백성이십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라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여기서 모세는 중보자란 어떤 존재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을 조롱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떨어진다는 뜻이잖아요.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이스라엘은 40일 전에 있었던 일을 기억을 못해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숭배를 하고 있지만 지금 모세는 하나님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야곱을 기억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수백 년 전에 죽은 사람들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수백 년 전 그 조상과 맺으셨던 언약을 기억하시는 분이고, 인간 이스라엘은 딱 40일 전에 맺은 언약도 까먹는 녀석들이다. 이 표현이 여기에 나오고 있는 것이죠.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다 죽이시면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 어겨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세에게 새로 언약을 맺으시는 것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떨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부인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고 중보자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여기서 모세는 하나님은 우리 조상들에게 행하신 그 언약을 잊지 않으셨다. 문제는 우리가 잊어먹는 게 문제다. 왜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먹느냐? 언약을 잊으면 이렇게 멸절을 당해도 싼, 그야말로 정말 위험한 상태에 놓일 수 있다라는 것을 경고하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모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서 중보하는 것을 성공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으로 하나님을 나타내려고 했다가 자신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지만 살아계신 하나님, 손에 잡히지 아니하시지만 영원히 계신 하나님에 의해서 모조리 멸절을 당할 뻔한 겁니다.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것을 가치 있게 생각하며 살아야 되는가를 잘 보여주죠. 세상 사람들은 지금 내 손에 있는 거, 구체적인 거, 그것들이 자기를 살게 할 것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비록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지만 여전히 우리 곁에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모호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손에 딱 잡히지 않는다고 느껴지는 것일 수도 있지만 그 말씀을 통해 우리를 지키시고 그 손에 딱 잡히지 않는 것 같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 때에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너무나도 잘 보여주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직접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기억하는데 마음을 쓰지 않았어요. 지나간 일을 기억하기보다는 지금 내 손에 있는 것에 더 마음을 썼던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절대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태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과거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함으로써 살아갑니다. 2000년 전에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지만, 그래서 무덤에 들어가셨지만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함으로써 우리는 생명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 기록, 우리의 머리는 그 기억을 잃어버릴 수 있지만 이렇게 확고하게 기록되어 있기에 우리는 그것을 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겁니다. 어리석은 인간들처럼 눈에 보이는 구체적인 것만 추구하는 것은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나를 죽이는 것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요, 구원의 은혜, 그 언약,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지만 그것이 내 삶의 정체성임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세상적인 조건, 재산, 지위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진리를 삶의 의미로 삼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삶의 정체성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와 언약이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께서 지신 그 십자가와 그리고 다시 살아나신 그 부활의 은총이 내 삶의 이유고 내 삶의 가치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세상적인 것에 마음을 빼앗겨서 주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매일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보호하심과 위로하심을 느끼며 살아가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세상 사람들이 참으로 헛된 것을 추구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저 어리석은 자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진리를 보여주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적인 것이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권능을 의지하고 살아갈 때 세상을 이기는 모습을 모든 성도들에게서 나타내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경험들 가운데 하나님의 돌보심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하루 만들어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